안녕하십니까. 어, 북한 노동당 중앙위원회 전원회의가 나흘 동안의 일정 끝에 지난 십일 일에 끝났다고 조선중앙티비가 보도했습니다. 김정은 노동당 총비서는 전원회의에서 버러지 같은 놈, 배은망덕한 놈, 하늘 땅에 뒤집혀도 우리 당 정책은 뒤집힐 수 없어 하고 불같이 화를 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각이 설정한 올해 경제 목표의 문제점을 신랄하게 비판하고 당 경제부장을 한 달 만에 교체했습니다. 십이일 북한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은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를 충성을 다해 받드는 길에 인생의 값높은 영광이 있다는 기사에서 반당, 반혁명 종파 분자들이 우리 당에 도전해 나섰던 전후 어려운 시기에 최현 동지는 그런 자들을 추상같이 단죄했다며 이같이 전했습니다. 노동신문이 말한 최현은 현재 북한 공식 권력서열 이 위인 최룡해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의 부친입니다. 최현은 현 국방상인 민족보위상이었던 천구백오십육 년 팔월 당 전원회의에서 김일성 우상화와 독재를 비판하며 반기를 든 연안파와 소련파를 향해 권총까지 뽑아들고 이들을 제압했습니다. 최현은 천구백칠십 년대 김정일이 삼촌 김영주와 후계자 자리를 놓고 경쟁할 때 김정일을 적극적으로 지지해서 지금도 수령 결사 옹위의 화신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북한은 지난 이천십삼 년 십이월 장성택 숙청 과정에서도 최현의 사례를 언급한 바 있었습니다. 당시 김정일 사망 이 주기를 앞두고 열린 인민군 충성맹세 모임에서 최룡해 군 총정치국장은 천구백오십 년대 준엄한 시련의 시기 위대한 수령님의 권위를 헐뜯으려는 반당 분자들을 가차없이 쏴 죽이겠다고 추상같이 외치며 권총을 뽑아들었던 항일 혁명투사들을 본받겠다며 김정은의 영도를 따르지 않는 자들을 색출해서 처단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처럼 북한이 수십 년 전 당내 반대 세력의 도전을 제압한 최현의 사례를 다시 소환한 이유가 무엇 때문이었겠습니까? 그 이유는 지금 북한 내부의 상황이 매우 심각하기 때문에 바짝 고삐를 잡고 채찍질을 가하지 않을 수 없게 돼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북한은 지금 미국과 유엔 등 외부의 강력한 제재와 압박도 더 이상 견디기 어려울 정도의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그 위에 코로나십구 봉쇄 장기화로 유례없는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내부의 불만과 사상적 동요까지 우려될 정도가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무슨 수를 써서든지 이를 차단하고 더 이상의 확산을 막아야 할 지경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공포 분위기를 조성해서라도 김정은에 대한 절대적인 충성심을 강조하려는 의도로 풀이할 수 있겠습니다. 북한 스스로가 핵을 고수하며 제재가 풀리기를 기다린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도 언제 완화돼 봉쇄가 풀리게 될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서 급한 대로 자기들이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뭐가 있겠습니까? 전직 우리 안보부서 관계자도 장성택 처형 시기와 유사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해서 동요하는 고위층과 당원들에 대한 경종을 울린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노동신문은 지난 십이일 기사에서 충성심에 티가 앉을 때에 고난과 시련을 이겨내지 못하고 향락에 유혹되어 수령께 맹세한 혁명의 길에서 벗어날 때 가장 치욕스러운 인생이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한순간도 안일, 해이하지 말고 동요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유혹, 동요, 치욕 등의 표현까지 써가며 간부들의 일탈과 배신을 경계했던 겁니다. 노동신문은 지난 칠월 일일 사설에서 간부가 된 것을 타고난 팔자처럼 여기면서 당성 단련을 게을리하고 혁명화의 불도가니에 스스로 뛰어들지 않는다면은 사상적으로 부패 변질해 나중에는 당도 인민도 몰라보는 반당 반혁명의 길로 굴러떨어지게 된다며 경고한 바 있었습니다. 김정은은 칠월 이십칠일 전국 노병대회 연설에서 현재 북한이 처한 상황을 전쟁 상황에 못지않은 시련의 고비라고 했습니다. 며칠 전인 십일일 노동당 중앙위원회 전체회의에서는 버러지 같은 놈, 배은망덕한 놈, 하늘 땅에 뒤집혀도 우리 당 정책은 뒤집힐 수 없어 하고 불같이 화를 내고 당 경제부장을 한 달 만에 교체해 버렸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어떻습니까?
대통령을 비롯해서 광복회장의 팔 일오 경축사를 봐도 그렇고 여야 가릴 것 없이 정치권에서 찍고 까불르고 물고 뜯는 짓거리들도 한심하고 처절하기 짝이 없습니다. 요새 야당 대표랍시고 천방지축 날뛰는 총채같이 경망한 놈, 쥐새끼 같은 놈은 어떤 쥐새끼의 공작으로 그 자리에 앉게 됐는지도 매우 궁금합니다. 노는 꼴들이 얼마나 한심하고 답답한 게 많았으면 티비 프로그램 무엇이든 물어보살에 서장훈, 이수근에게 가서라도 이래도 나라가 망하지 않겠느냐 하고 점이라도 쳐보고 싶은 심경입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